안녕하세요. 인천다육입니다. 내일 10시입니다. 신상 다육이가 들어옵니다. 시간 맞춰서 오시면 같은 가격에 철화, 목대, 분재 예쁜 아이들 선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매장 택배가 안됩니다. 직접 오셔서 구매하셔도 돼요. 오시면 적혀있는 가격이 정가입니다. 여기서 현금은 30%, 카드는 20% 알뜰하게 다육 쇼핑하실 수가 있고요. 날씨가 조금씩 더워지고 있습니다. 매장에 아이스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이스 커피나 티 타서 드시면 조금 더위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트라몬타나 14,000원. 매주 월금은 신상 아가들 들어온 날이고요. 또 아프리카 식물이 요즘에 가격이 많이 다운돼서 이제 좀 품어다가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프리카 식물이 뜨거운 데서 잘 자라는 아이들이긴 한데요. 우리나라 기후에도 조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작년보다 좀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같은 가격에 조금 더 실하게 나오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인장, 다육이 많이 키우신 분들은 아프리카 식물로 또 전향해서 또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추천드립니다. 플라티클라다 9,800원이고요. 석화 사막의 장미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꽃피면은 또 영상에 올릴게요. 스텔라타 멋진 아이입니다. 35,000원. 뭐 시세는 얼마야? 7, 8만원 할 겁니다. <laughs> 내가 살 게 아니니까 시세를 또 잊어버렸어. 35,000원이고요. 큰 아이나 작은 아이나 가격은 동일합니다. 백마성 할인가 31,500원인데요. 백마성 진짜 멋집니다. 10만원짜리가 더 멋지긴 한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45,000원짜리 할인가 31,500원, 31,500원입니다. 멋져요. 이 아이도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아마빌리스 4포트 남아있고요. 얘는 리프 샤리프 4,200원. 지금 위에서는 환풍기, 옆에서는 선풍기가 돌고 있어서 조금 시끄럽습니다. 5에서 6,300원. 씨방 맺힌 거 하나 확인됩니다. 지금 에버넘은 두 포트 남았습니다. 19,600원. 도스테니아 이쪽은 거의 다 아프리카 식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트로바 멋지죠? 호리병 모양. 도스테니아 요거는 1,000원 더 다운돼서 들어왔습니다. 5,600원. 요 아이도 튼실해요. 분할용 4,200원. 얘는 저렴한 아이고, 멜로포르미스금 9,800원입니다. 요거 빨갛게 가시가 물들어가면 진짜 예뻐요. <laughs> 슈퍼노바는 이제 4포트 남았습니다. 요 꽃 더 올라옵니다. 꽃 아직 많이 다 안 올라왔어요. 5,600원. 이렇게 진짜 가시 모양이 예쁩니다. 보석 같아요. 백마성 요거 작은 거는 안 나갈 것 같습니다.
<laughs> 얘가 16,000원에 들어왔는데요. 할인가 11,200원입니다. 누가 얘를 14,000원에 사겠어. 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데려가세요. 요 돌기남봉옥도 얘는 9,800원인데요. 할인가? 얘가 훨씬 더 낫습니다. 얘는 11,200원. 그러니까 너무 좋게 들어왔어요. 얘가 돌개나무 크기가 좋아요. 11,200원인데요. 흰 점박이도 있고 매끈한 아이들도 있고, 요게 그 돌기가 약간 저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모양이. 또 그래서 나름 다 예쁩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안 나가면 어떡하냐. 구감용? 요 감용이는 제가 다 올려서 식재했습니다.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요. 전체적으로 조금씩 갈라지고 있어갖고 더 멋지게 금방 보실 것 같아요. 여기 쩍쩍 갈라지면 묵을수록 많이 갈라지는데요. 가격이 조금 더 나갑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7,000원. 귀여우니까 또 귀여운 맛에 키워보시고요. 이 복내국은 하나 남았는데 이 아이가 조금 자람이 빠르다고 합니다. 여기가 가시가 뽑혔어요. 제가 뽑은 건 아닌데 손님이 옷에 붙어갖고 이 가시가 뽑았는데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 하나 남아있으니까 또 비춰드릴게요. 사동은 진짜 작아요. 이거 아무래도 꽃 같아요. 얘는. 물어볼 사람이 없네. <laughs> 4,200원. 사동 요거는 소형종이라고 합니다. 빨리 안 큰데 작게 자라는 아이라고 합니다. 저도 공부 유튜브를 많이 못 봐갖고 또 고객님들이 <laughs> 구독자님들이 알려줘갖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펜타곤, 요 기가 펜타곤인데요. 뿌리가 짐노칼리쿰, 요 아이는 뿌리 다 내렸어요. 펜타곤은. 요 아이는 뿌리가 없습니다. 근데 요게 뿌리가 내리면 가격이 두세 배 한다고 합니다. <laughs> 색깔 너무 이뻐요, 이거. 지금 온도가 높으면 뿌리 잘 내리고요. 물은 좀 안 좋습니다. 뿌리 좀 한두 개 있을 때 물 주는 게 나서 갖고 내릴 것 같기도 하네. 9,800원. 자꾸 들었다 놨다 하면 뿌리 잘 안 내립니다. 모자 치안간도 28,000원인데 얘도 뿌리가 없는데요. 뿌리 내리면 엄청 비싸다고 합니다. 철가판은 아까 보여드렸고, 저게 불독이라고, 불독. 저 불독을 주인장이 불독이 특이하다고 데려왔다고 합니다. 특이한 거 좋아하고 금조하고 남자 취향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멋지다고 들고 왔는데 <laughs> 하여간 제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 자구 하나씩 떼어서 번식하면 한 5만원에서 6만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요거 18만 2천원이에요. 그리고 얘는 작약은 사이즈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거 대품 사이즈는 8,400원, 9,000원짜리도 있고 6,000원짜리 세 가지가 있습니다. 조리풍은 하나 남았는데요. 얘네들이 지금 크나 봅니다. 색감을 좀 뺐어요. 아무래도 요즘에 색감을 좀 뺍니다. 온도 차이가, 기온 차이가 좀 많이 벌어져야지 단풍 들듯이 예쁜데, 지금은 아이들이 클 때기도 하고 색감을 뺄 때도 있어. 지금은 조금씩 빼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화이트그린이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 9,800원. 이거 세력 진짜 좋아요. 얼굴도 통통하고 짤뚱만 하진 않습니다. 작약한. 얘도 뿌리 지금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요 아이. 뿌리가 아마 뿌리 없이 수입 들어온 것 같아요. 화이트 덕시판 하나 남아있고요. 셀레스테 요 아이도 종자가 좋은 것 같아요. 자연 군생입니다. 한 몸이에요. 14,000원. 약간 핑크색으로 피망 들듯이 물들어가는 아이 같습니다. 클락비 이것도 자연 군생입니다. 적심 아니에요. 8,400원. 얘가 약간 금종자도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스텔라타 멋지죠. 요 아이 화분만 제대로 들어가면 아마 값어치 상승할 겁니다. 맥날증도 남아있고요. 요즘에는 아이들 색깔 뺀다고 미워하지 마시고 잘 들여다보셔야 돼요. 매일매일 아이들 혹시 병 들어가는 아이들 있나 무른 아이들 있나 보셔야 되고. 와, 멋지죠? 에오니움과들은 이제 잘 30도가, 낮 기온이 30도가 넘어가면 이제 슬슬 휴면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이들 분갈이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에둘리스 14,000원. 하엽은 조금 정리해 주셔야 해요. 잔다고 해서 그냥 내버려 두시면 안 되고 이렇게 내버려 두면 안 됩니다. 하엽 정리해야지 하엽에서 좀 흰 깍지, 흰 가루 깍지나 깍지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하엽은 봄, 가을은 괜찮아요. 근데 여름에는 부지런히 하엽 정리 너무 위에까지 하지 마시고 밑에 부분만 통풍도 잘 될 수 있도록 하엽은 꼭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멀로몬스터 금입니다. 9,800원이고요. 페냐는 2개 남았습니다. 이게 무근인데 조금 색깔 뺐습니다. <laughs> 8,400원. 더워서 그래요, 애들이. 사람도 더운데 뭐 달긴 더합니다. 오팔리나 금 이것도 색감 참 예쁜 아이예요. 까칠하지 않아요. 얘는 확실히 까칠하지 않고. 일본 새벽별은 얘는 철화와 쌩얼이 있을 겁니다. 또 찾아보세요. 쌩얼 많이 붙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또 창 종류가 여름을 잘 납니다. 창 종류도 도전해 보시고요. 두두리는 뭐 물만 안 붓고 서늘한 데 두시면 됩니다. 또 여름에 들여다보면 엄청 예뻐요. 데비철화 5,600원. 얘는 상부련 1세대 창입니다. <laughs> 상부련 자연군생 크게 좋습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가요. 전체적으로. 마리아는 이제 4포트 남았네요. 얼큰이만 남았습니다. 원래 창들은 얼큰이로 크게 키우시는 게 예쁩니다. 아, 이거는 약간 철화될 것 같기도 하네요. 에보니 SP 4,200원, 수화철화 12,600원. 수화철화 9,000원짜리가 있는데 진짜 예뻐요. 가격도 좋고 크기도 좋습니다. 하월시아 옵트사금 19,600원 두 포트 남아있고요. 릴리패드 9,800원. 이쪽에도 아가들이 있습니다. 에오니엄가들도 있고, 또 백봉이 가격 진짜 착하게 들었어요. 이게 매장에서 18,000원에 판매했던 건데 14,000원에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할인가 9,800원에, 또 백봉은 지금 클 때이기 때문에 또 주저하지 마시고 구매해보세요. 연봉 2개, <laughs> 러블리 로즈 2개, 왜 2개씩 남겨놓으셨지? 2,100원, 해맑음 젤리 4,200원. 젤리가 이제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요. 해맑음 젤리. 네, 블루피코크 2,800원이고요. 장군 선인장 2,100원. 진짜 큽니다. 할로윈도 남아있어요. 이 아이들이 지금 수영이 안 예쁜 아이들은 가을에 이거 따갖고 나란하게 부케식으로 수영 잡아서 식재하셔도 됩니다. 저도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킹 스모카금 9,800원. 이것도 아까도 많아요. 진짜 많이 달았어요. 그리고 가을 되면 꼬집기 하면 더 많이 답니다. 수도 남아있고요. 얘가 정고라고, 얘도 하월시아 종자인데 잘 없는 아이입니다. 가격대 있는 아이로 알고 있는데 2,100원이고요. 캔디금은 6포트 남았어요. 캔디금. 분갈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만 참으세요. 퀸 엘리자베스 4,200원, 연희금 5,600원, 봄에 분갈이 많이 하신 분들은 여름에는 조금 쉬면서 아이들 감상해도 될 것 같고요. 얘가 그 신데렐라입니다. 목대로 있는 대품 사이즈 30,000원짜리 21,000원에, 요 아이들 여름에 크는 아이기 때문에 지금 좀 성장세가 보여요. 조개도 있고. 예, 조금 더 다져진 아이입니다. 신데렐라가 묵으면은 엄청 예쁘더라고요. 진짜 이름값 하는 것 같아요. 오셔서 내일은 10시입니다. 10시. 영상은 11시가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요즘에 영상이 빨리 업로드가 안 돼갖고, 구독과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1분 1초라도 빠르게 국민이나 뭐 신상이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베라긴스 2100원, 할로윈은 아직은 자는 것 같진 않아요. 후에블라 4200원이고요. 예, 레티지아 금이 색감이 진짜 예쁩니다. 아, 이거 심어놓고 싶어요. 몇 개 심어놓을까? 한 3개, 5개 심어놓을까? 5개? 리얼레드 2800원이고요. 몽실이도 남아있습니다. 몽실이 색감 조금 뺐는데 가을 되면 금방 예뻐져요. 프라다 색감 진짜 예뻐요. 걸이대에다가 달궈보세요. 꽃게 4200원이고요. 멀로철화 3500원 분갈이 해줬더니 폭풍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티는 3500원에 이것도 자연 분생이고요. 자태양 세포트 남아있습니다. 4200원, 작약 9,000원짜리 2개 남았네요. 예, 봉황 스타일이라 예쁜 것 같아요. 멀로도 있고요. 일렉트라는 4포트 남아있습니다. 예, 색감 참 특이하죠. 일렉트라가 특이하게 나왔습니다. 스노우바니 2100원, 브론즈금은 하나 남았는데 내려가시면 어떡하지? <laughs> 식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완전 콜로라타. 여름에 크는 아가들은 식재가 가능합니다. 아프리카 식물 같은 것들, 풀 종자들 이런 거, 잎장 넓은 아이들, 곱실곱실한 아이들, 꽃 예쁘죠? 하우스 안에서도 꽃이 잘 핍니다. 요게 구근이 굵직해지는 아이입니다. 2800원 이거 하나 남았어요. 아리엘 철화도 많이 남았네. 아리엘 철화 생얼과 철화를 보시는 아이 6300원, 아메스테로 4200원이고요. 콩페시온 색감 진짜 예뻐요. 우와, 너무 화사하게 예쁘다. 이거 남으면 또 심어야지. <laughs> 엘레강스 2100원, 라우이, 피코키, 에보니 SP, 레드 환타지아 이거 자연군생입니다. 4200원이에요. 이거 있을 때 구매해서 또 키워보세요. 얘도 여름에 클 것 같습니다. 지금 성장세가 많이 보이는데요. 레드캐슬, 맥라이징 작은 것도 있습니다. 얘는 6,000원, 이거는 4,000원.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얘가 2,800원입니다. 바닐라비스금 4,200원에 레드콘은 또 한 개 남았네. <laughs> 얼른 오세요. 한 분이 데려가십니다. 2,800원. 카시오 적금 2,100원이고요. 얘도 금이 A급으로 너무 잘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제가 키우고 싶은 아이 중에 하나인데 대품으로 자라면 진짜 멋져요. 얘는 약간 잎장이 널찍해서 또 예쁘게 나왔습니다. 오, 이거 예쁘다.
얘는 세인트 루이스 금이고요. 라울금도 남아있습니다. 라울금이 5,000원짜리가 다 나갔나? 플로렌스 수량 조금 남아있습니다. 2,100원. 얘는 무조건 합식하시고요. 레드스카이도 남아있고, 라울금이 안 보이네요. 이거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레드스카이 색감 진짜 예뻐요. 2,100원. 얘가 빨갛게 또 주황빛으로 예쁩니다. 얘는 미시금 2,100원이고요. 휴밀레스 2,800원. 내일 10시입니다. 신상 아가들로 소개해드리고요. 주말 다육쇼핑 인천 다육으로 오셔서 예쁜 아가들 구경도 하시면서 <gasps> 세상에 여기 꽃이 많이 폈네. 얘는. 아, 꽃 피니까 더 멋있네. 큰 아이들도 중간중간에 이제 진열되어 있습니다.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라울도 요거채로 걸어 놓으면 아이들 여름 잘 납니다. 통풍이 잘 돼서 아이들이 좀 밑에 있는 것보다 위에 걸어져 있는 아이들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오셔서 쇼핑 계획 세워서 오셔서 예쁜 아이들, 또 화분 분갈이 되는 아가들도 식재 가능하니까 오셔서 쟁여놓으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신상 아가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요 애프터글로우도 여름에 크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구매하셔갖고 달구기 하셔도 돼요.